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볼트와 너트를 조립, 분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앞에 볼트와 너트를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생긴 것이 볼트고요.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을 너트라고 합니다. 자, 우선 볼트, 너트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볼트를 든 다음에 너트에 있는 구멍을 볼트에 끼워줍니다. 끼우고 나서 돌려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 돌아가면서 볼트와 너트 사이 간격이 이렇게 좁아지게 됩니다. 자, 선생님이 시범을 먼저 보여줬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해볼까요?